여러분, 제 집이 너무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짱짱 예뻐요. <laughs> 아, 힘든데? 아, 이거 혼자 절대 못해. 아, 힘들어. 아야. 아. 카페트를 샀습니다. 예쁘죠? 진짜 진짜 고심해서 골랐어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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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심했다고요. 정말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제가 엄청 고심해서 고른 책상 요 밑에 이 카페트를 깔 거예요. 우선은 청소기를 좀 밀어야 돼. 그래. 아니 글쎄 이 청소기 배터리가 하나 고장난 거예요. 아무리 충전해도 충전이 안 돼. 밝은 불을 빰 빠바밤 빰 빰 슝. 헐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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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척. 이걸 이렇게 안에 넣어야 되는데 내가 넣을 수 있겠지? 오케이.
살짝씩 책상에게 깔짝깔짝 대봅니다. 아래에 꼼쳐둔 박스들을 빼내고요. 책상은 그대로 두고 카페트를 밑에 꼬깃꼬깃 구겨 넣은 후에 한쪽씩 피면서 깔아보려는 꼼수를 부리는 중입니다. 그러나 어림도 없죠. 저의 최애 책상은 저의 나약한 힘으론 움직일 생각이 없어요.
아, 아 힘든데? 아, 안 돼. 이거 어떻게 들어? 이거 혼자 절대 못해. 어, 근데 대충 예쁘긴 하다. 아, 당겨지질 않네.
아, 찢어질 것 같아. 어, 됐다.
이미 다리 몇 개를 넣은 상태지만 생각처럼 쉽게 촤라락 펴지진 않더라고요. 양말까지 <laughs> 벗어 던졌는데 그냥 카페트가 매끈거리는 재질이고 아래는 미끄럼 방지 때문에 발 사용은 한계가 있었어요. 안간 힘만 쓰다가 일 차 패배합니다.
어쩔 수 없다. 도저히 못하겠고. 아, 현기증이 막 나가지고. 아, 안 되겠어. 아야. 아.
칼을 뽑았으니 무라도 썰어보려 했으나 결국 책상을 벽 끝까지 밀어놓고 카펫을 촥 피기로 합니다. 쩝.
약간 이 정도?
만능 청소기로 카페트 위 먼지를 흡입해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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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다시 모든 걸 복구시킬게요. 책상 한쪽씩 들어서 카펫 피는 게 더 쉬울 줄 알았는데 잡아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힘만 소비했어요.
와, 와, 했어.
이 차 시도만에 성공! 다시 상자들을 원위치에 두고 마지막으로 간접 조명을 켭니다. 저 사람은 지쳤어요.
힘들다. 너무 힘들다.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쁘다. <laughs> 앞머리가 기름이 왜 졌지? 이상하다. 어? 저 머리 되게 짧은 머리 같죠? 이렇게 꽁지 머리 같죠? 이거 이렇게 집게핀 한 거긴 해요. 잠깐 제 집을 리뷰해볼게요. 얘는 예쁜 미어캣 화병입니다. 예쁘죠? 이 꽃은 예전에 시딩 받을 때 있던 장식품인데 예뻐서 제가 안 버리고 놔뒀었는데 딱 여기 하, 딱이야 딱. 너무 잘 어울린다고 이거. 짠!
<laughs> 그리고 얘는 항상 이렇게 등반을 하고 있는 다람쥐예요. 한 발자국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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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도 가끔 이렇게 하고. 제가 시딩으로 고른 오 센트 핸드크림인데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가방에 쏙 요즘에 갖고 다니는 포레스트, 나무, 흙, 막 비 이런 냄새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집에 있는 그런 향들 웬만하면 다 그런 향이에요. 근데 잠잘 때 뿌리는 건 아로마 같은 게 좀 많죠, 여기도. 그리고 안중근 의사님이 계세요. 제가 여기 책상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데 헛짓을 한다 하면 이 살아있음에 감사하면서 일을 하는 거죠. 이거는 원래 화분 같은 건데 너무 예뻐서 여기 책상이 예쁘잖아요. 제 책상이. 여기에 딱 어울릴 것 같아서 얘를 갖고 왔는데 여기 제가 잘 쓰지 않는 고급진 애플 펜슬, 이거는 인센스 스틱인데 여기다 꼽아놨어요. 멋져 보이잖아요. 이거는 그 어디냐? 연필인데 보안서점이라는 곳에서 파는데 이게 브러쉬 같잖아요. 너무 예쁜 거예요. 친구한테 사달라고 했어요. <laughs> 이 가위는 뭐 그렇게 예쁘지 않다고 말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가위를 잘 쓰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종이컵 바닥에 놓을 때 밑에 구겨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아니라고요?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구나. 음! 그리고 제가 엄청 좋아하는 록시땅 <clears throat> 핸드크림이에요. 재작년 크리스마스 때 받은 거거든요. 제가 너무 아껴, 아, <laughs> 아까 너무 힘들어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너무 힘을 써가지고 제가 너무 이렇게 아끼다 보니까 이제 쓰게 됐어요. 이거 뭐라, 샤베트 같은? 완전 휘핑크림 같죠? 이런 느낌? 향기는? <laughs> 필로우 미스트도 최고! 아, 제가 사실 다른 것도 정리해야 되는데 지금 너무 피곤하고 힘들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늘은 할 거예요. 그래야지 내일 힘이 또 나겠죠. 여기 봐보세요. 저 진짜 이렇게 기름이 안 지는 편인데 기름이 졌다니까요. 진짜. 세상에 얼마나 열심히 일했어. 제가 진짜 한 삼 일 머리 안 감아도 머리에 기름 안 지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삼 일 머리 안 감는다거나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에요. 약간 그럴 정도로 기름이 안 진다라는 거죠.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에너지를 충전하면서 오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안녕!